수많은 인파 속에서 귀주가 등장합니다. 남편과 함께 병원을 찾아가는 길이었죠.
妹子，我就在这。我男人让人踢了。
叫人踢了？
啊。
踢哪儿了？下身。
咋说？
大夫说不碍事。
哦。
让人治起来凉的，过一阵子就好了。
哦。
这是证明。
아픈 남편을 살뜰히 챙기고 있는 귀주는 사실 지금 매우 억울합니다.
跟你说没事就没事。
귀주는 아픈 남편을 대신해서 마을 이장을 만나러 갑니다.
吃面。
아마도 남편과 이장 사이에 무슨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村长，我请来有没有伤，咱说了也不算。
该咋办咋办。
我人是你踢的吗？你说咋办？
我岔开腿，在大营里站着，让你男人管管你就，咋样？
이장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며 귀주의 이야기를 무시합니다. 귀주는 억울함을 풀기 위해서 시내로 나가게 됩니다. 임신을 한 상태임에도 도저히 이대로 가만히 있을 수는 없었기 때문이죠. 귀주의 안전을 위해서 시누이인 메이자가 함께 갑니다. 시내로 나간 귀주는 공안인 이씨에게 남편 진단서를 보여줍니다.
请来咋了？
让人踢了，随便问我要命地方去。
一个巴掌就拍不响嘛，没个因由他就能随便打人，到底为啥嘛？
我刚欺负我骂了他一句。
你谁嘛？
请来生哥。
你哥骂人啥了？
骂他下一辈子断子绝孙，还抱一窝母鸡。
네. 그러니까 귀주의 남편이 이장을 놀렸고 이장은 그 말에 화가 나서 귀주의 남편을 걷어차게 된 것이죠.
再怎么说嘛，他打人就是不对嘛，他是村长嘛。
공안은 이장을 만나서 두 사람을 화해시키려고 합니다.
我是按你发的文件办事。
他打人不对，我也把他批评。医药费、误工费由王善堂负责，一共200元，你看咋样？
哎，我就不是图我。
钱，我就是要个说法。
他把钱都掏了，么子证明你对他错了，这就算个说法。
귀주는 공안의 말대로 이장을 만납니다. 이장은 귀주에게 돈 200위안을
归你了。
던져버립니다.
村长，你这啥意思嘛？
귀주는 이장의 행동에 어이가 없습니다. 귀주는 수레에 고추를 가득 담아서 또다시 시내로 나가게 됩니다. 고추를 팔아서 현찰을 만들려는 것이죠. 그리고 그 돈으로 진정서를 작성합니다.
你，咱写个材料吧，啊。
我写过十几个活高材，4个判了枪毙，2个判了无期徒刑。
哦。
귀주는 돈을 주고 쓴 진정서를 이번엔 지방공안에게 접수합니다.
认为母鸡是指他女儿，是可忍，孰不可忍。他犯了故意杀人罪，国法难容。乡上公安员已经处理过了，你咋还找我们呢？
我怕李公安偏向村长，我要求县上处理。
지방공안국의 결정을 리 공안이 다시 이장에게 전달합니다.
医药费、误工费由王善堂本人负责赔偿。
이장은 자기 체면도 좀 생각해달라고 하네요.
他也不想把你咋嘛，他
那再说嘛，那大就是个干部。
리 공안이 중간에서 고생이 많습니다.
医药费、误工费由王善堂本人负责赔偿。这回能让我把这个点心给你捎来，这是不容易了。
李公安，我坚信真是村长买的啊。
嗯，这话说的，那不是他还是谁嘛？
다음날 리 공안에게 귀주 시아버지가 찾아옵니다.
舅舅说不是村长买的，是你买的。
他咋知道是我呢？
带小点带小点说的。
哎呀，娘，你这个儿媳妇，那他人呢嘛？
然后带上买做四川去了。
귀주는 이제 북경으로 향합니다. 더 큰 시내에 가서 이장의 죄를 고발하려는 것이죠. 너무 먼 길이라 경운기만으론 부족하지요. 중간에 다시 버스로 갈아탑니다.
귀주는 메이자와 함께 북경에 도착했습니다. 복잡하고 낯선 풍경에 어리둥절한 모습입니다. 그때 갑자기 친절해 보이는 사람이 나타납니다.
哎，到哪儿去呢？
你我坐你车，你要多少钱？
给45块钱。
45。
哎，行行行，我看你乡下人，出门一次也不容易，学雷锋，干脆给30块钱，来走，女的，来来，包给我。
快吧。
얼떨결에 두 사람은 자전거를 타게 되죠.
30块钱啊。
对。
哎，姑娘，刚才登三轮车子，刚才说你多少钱？
哦。30块嘛。
你从哪来的？
车站。
哎，车站来的，我要5块钱就足够了。
이제 보니 그 자전거꾼 완전 사기꾼이었네요.
哦。
你从农村来的吧？
哦，对。
你把你这身衣裳去到商店去换一换比较好一点。
귀주와 메이자는 옷을 장만했습니다. 시골 사람처럼 보이지 않기 위해서죠. 그런데 어쩌죠? 옷으로는 해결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귀주는 저렴한 방을 알아보는 중입니다.
还有便宜的吗？
有，那就是大炕了，一晚上一人1块5毛钱。
여관 주인은 귀주의 사연을 듣고는 공안국 국장을 소개시켜줍니다.
你去找一下市公安局的局长，我是看你快生娃了，想给你帮个忙。
妹子，咱当年局长家空着草去不好吧？
귀주는 공안국 국장을 만나기 위해 선물을 준비합니다.
让他往我地方一摆，他就天天看着，就能记着咱啥事情来啊。
귀주는 공안국장을 만나고 돌아왔습니다.
局长拿小我是把你送回来。
局长是好人，看我去给他买的水果，镜子呢。
북경에서의 볼일을 마친 귀주는 다시 집으로 돌아옵니다. 남편은 걱정스러운 마음에 귀주에게 이야기합니다.
这回不管搞成搞不成，算最后一回了吧。再这么闹，旁人都觉得咱不好处人了。
旁不旁人我不管，我就是要个说。
이장은 귀주의 남편을 만납니다.
县里的裁决，乡里的调解，基本没错。
돈을 건네주며 이제 그만 마무리하자는 것이죠. 그런데 잠시 후 귀주가 나타납니다.
他我从你这拿来个钱，啥钱嘛？这钱我不能拿。
我不收回头钱。
귀주가 원하는 것은 돈이 아니라 이장의 진심 어린 사과였기 때문이죠. 북경까지 다녀왔지만 도무지 끝나지 않는 이 상황에 귀주는 눈물이 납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출 수는 없습니다. 자켓을 걸치고 고추를 채우고 귀주는 또다시 북경으로 향합니다. 공안국 앞에서 지난번에 만났던 그 국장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국장이 나타났습니다.
是调解吧？
哦，年局长，
你要是不服，倒有个办法，可以向法院直接起诉，介绍个律师，这个人很好，可以帮你解决问题。
귀주는 국장이 소개해준 변호사를 찾아갑니다.
就这样，我就是案子的全权代理人。
那你到最后就给俺个说法了。
当然得有个说法。
귀주 남편과 이장의 문제가 이제 재판에 들어갔습니다.
殴打本村村民，保障行政诉讼当事人的合法权益，维持市公安局王善堂殴打本村村民。
도대체 이게 다 무슨 소리일까요?
咱的官司打输了。
我就是不服，我还要上诉。
귀주의 항소로 인해서 중국 인민대법원에서 조사를 하러 나왔습니다.
这你赔个骗子，这在咱们法律上能够取的。
村长，村长，村长开门！村长，
귀주의 출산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来菜了，血流的过多，像一。
이장은 급히 마을 사람들을 모아서 귀주를 병원으로 옮깁니다. 이장의 도움 덕분에 귀주는 건강하게 아이를 출산합니다. 이장은 귀주의 남편에게 이야기합니다.
这跟打官司可没关系啊。等秋菊养好了，他想告，让他告去。
귀주는 아이를 안고 다시 집으로 돌아옵니다.
내일은 아이를 위한 잔칫날입니다.
村长一定得请吗？哎，就怕咱请不动了。
귀주가 아이를 데리고 이장을 만나러 왔습니다.
没你就没人娃了。今天娃过满月，村长你一定得去啊！
이장은 귀주의 초대를 받아들이지요. 마을 사람들이 모이고 모두들 아이가 건강하길 기원해 줍니다. 중간에서 고생이 많았던 리 공안도 찾아왔습니다.
你有片子拍出来了，是肋骨骨折。中级人民法院已经依法把王善堂行政拘留15天。
抓走？我就是要个说法嘛，我就没让他抓人，他咋把人抓走了呢？
귀주는 허겁지겁 이장 집으로 달려갑니다. 하지만 이미 이장은 공안에게 잡혀가 버렸습니다. 귀주 이야기는 중국의 어느 시골 마을에서 벌어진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정겨운 시골 풍경과 자연스러운 사람들의 모습에서 따뜻함이 느껴지는 작품입니다. 귀주는 이장으로부터 진심 어린 사과를 받아내기 위해 고군분투합니다. 공안에게 갔다가 공안국장에게 갔다가 나중엔 재판까지 하게 되죠. 사실 처음엔 그런 귀주의 모습이 좀 답답하고 우습게 느껴졌습니다. 미련해 보이기도 하고요. 왜 저렇게까지 해야 하나 싶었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 귀주가 자신의 선택을 고수하기 위해서 애를 쓰는 그 모습에 저도 모르게 마음이 짠해지더라고요. 이장의 진심 어린 사과를 받아내겠다는 귀주의 선택도, 그리고 이제 그만 이장을 용서하겠다는 귀주의 선택도 그 무엇 하나 귀주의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귀주는 계속해서 세상의 힘에 의해 자신의 선택을 강요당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귀주는 끝까지 자신의 선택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문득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들 각자의 선택을 존중하고 사는 걸까요? 아니면 세상의 압박에 혹은 세상의 흐름에 그저 내 선택을 맡긴 채 살아가는 걸까요? 어떤 특별한 혹은 아주 타당하고 훌륭한 그런 선택이 따로 있을까요? 내가 선택한 선택이라면 그것만으로 충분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